달려가면?
알았어, 달려가면 딱 잡아줄까?
아, 그래 그래 내가 가져갈게.
음.
동치야, 너는 등산기 딱 보는 순간 숨이 딱 막히고 뭔가 말하고 싶어서 죽을라 그래야 돼.
예.
너도 얼마나 놀랬겠어, 검사로서. 야, 등잔 밑이 어둡다고 아무것도 몰랐네 정말. 그거고.
어, 이거 하루만 신세 지는 거야. 내일 수리하기로 했어.
같이 사우나 가요. 씻겨주세요.
개드립이야.
아, 때밀어 달라 이거죠. 때밀어 달라고, 때밀어 달라고. <laughs> 그런 뜻이 아닙니다. 때밀어 달라고. 아, 아야, 알배워가지고 지금 장난 아니야.
야, 나도 지금 여기 미칠 것 같아.
여기 지금 이거 한 대 지금. 거예요?
이게 네가 한 대가 아니야.
그쵸.
이렇게 가잖아. 그럼 여기, 여기, 여기 다 생긴다니까.
예, 아 맞아요. 아, 지금 그래요? 아,
여기까지. 아, 저희 어제 액션씬 해가지고 둘 다 골병 났어.
아,
힘을 빼고 해야지.
예, 예, 예.
이번이야 임마. 딱 끊어야지 임마.
아.
아이씨.
<laughs> 나도 배우겠습니다, 선배님 진짜.
어, 왔냐? 하루만 신세 지는 거야. 내일 싹 수리하기로 했어.
나도 잔다.
어, 그래.
아, 형. 가기 전에 꼭 깨워.
쫙 빼입고 나가시던데, 어? 둘이서 같이 강수 밀어. 폴짝폴짝 뛰게 만들어.
일로 돌아, 일로. 일로 돌아.
계속.
이게, 이게 보이게.
잠 좀 자자.
내가 가는 거 알면서도 이 시간까지 자고 있고 출근할 준비 하시라고. 하시라고. 어?
아, 너무 안 가?
뭐하냐? 동네 안 바뀌냐?
출근 안 해?
어? 안 해. 한 번도 안 쓴 휴가 뻥 하고 그랬다.
빵 할 때 좀 가까이 가져가. 그거 따야 돼. 상처 나와야 된대. 그래. 그렇지.
아, 진짜 빵 터졌다. 왜? 왜? 왜 인마?
근데 안 가주세요? 어? 왜 안 해요?
연간했다.
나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좀 이따 봬요. 좀 이따 봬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게 더 슬퍼.
돈 없잖아. 아, 야, 잘자.
파이팅.